오늘이 우리 사는 사회는 도시사회, 산업화 사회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의 농경시대와 달라서 조그마한 촌락에 살면은 그 촌락의 모든 사람들이 서로 만남과 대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 집 아저씨는 어떠한 분이고 누구 집 아주머니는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다 압니다. 그 집에는 오늘 아침에 무엇을 먹었고 오늘 저녁에는 무엇을 먹었다는 것조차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촌락적인 사회에서 갑자기 도시와 사회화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도시로 도시로 집중돼 모여 들어와서 오늘 우리가 수많은 무리가 한 곳에 모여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회 속에서는 우리가 만남과 대화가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의 서울 600만 시민 중에 한 숫자에 불과한 인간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부산동에 가 있지만은 우리 집 한 집 건너편에 양편의 집에 있어도 그곳에 간 1년 동안에 한 번도 그 사람들과 만남과 대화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의 사람으로서의 숫자가 우리 곁에 있다고만 알지 사람으로서의 서로 만남과 대화가 있지 않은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날 사회는 수없이 많은 사람이 하나의 숫자로서 계산만 될 것이지 인격자로서의 만남과 대화를 잃어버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그저 이용의 도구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내게 어떠한 유익을 줄 수 있는가? 저 사람은 어떻게 내가 이용당할 수가 있는가? 어떤 가치가 있는가? 이용의 도구 이외에 우리는 인간과 인간으로서의 만남과 대화라는 것은 상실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날 사회처럼 고독한 시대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치, 경제, 교육, 문화가 이와 같이 발전되었다고 하지만은 그러한 사회 속에서 사는 우리들에게는 가장 무서운 절망과 고독을 헤쳐나오지 못하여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고독을 피해보기 위해서 술을 먹기도 하고 아편을 피워